안녕하세요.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하나 더 공인중개사 사무소예요. 서울 칠 호선 석남연장선 건설공사 총 사업비 삼천팔백이십칠억 원, 국비 육십 퍼센트, 시비 사십 퍼센트예요. 부평구청역에서 석남동까지 사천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연장하고 정거장 두 개소를 건설했어요. 서울 칠 호선이 석남동까지 연장되면 이천십육 년에 개통된 인천 이 호선과 환승체계를 구축해요. 서울 칠 호선 석남연장선 건설공사 공정 현황이에요. 여기까지는 인천도시철도본부 내용이에요. 이천십사 년에 착공했으나 사업비 조정과 사업계획 승인 등 행정절차 지연과 시공사 파산 등으로 개통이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 늦춰졌다고 해요. 칠 호선 석남연장선이 올해 오월 개통될 전망이라고 해요. 여기까지는 인터넷 뉴스 내용이에요. 문의하실 내용은 저희 사무실 전화와 주소를 넣어놨어요. 방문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알림 설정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뿅!